하여튼 블루비틀은 저 꼬였어. 저 마음이 꼬였어.
뭐야?
여기서 옌병 떨 거거든. <laughs> 여기서 자가라가 저거 뭐야, 그 자가라가 점막 놓고 옌병 떨 거거든요. 그거 좀 한번 막아봅시다. CD식으로 가겠다. 자, 딜교할 때는 그 대상에 피격체에다가 Q를 쓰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해서 딜교를 합니다. 리치 유튜브 보시면 첸 하신 거 보셨죠? Q 타고 여기서 이렇게 뿌려준다. 왜냐면 Q를 여기다 타면은 포탑에 맞잖아. 이런 식으로 딜교를 하면은 이기적인 딜교가 되죠. 여기 있다 탄 다음에 딜교한다. 이런 식으로. 여기에 타고 딜교한다. 그럼 사실상 구슬을 내가 두 개를 챙기게 되거든? 딜교가? 그럼 자가라가 아무것도 못하는 거지, 이제. 뒤집잖아? 그럼 여기다 이렇게 Q 타면 돼. 알라가 빗나갔죠? 그러니까 이 bottom에 올 수밖에 없어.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기 시작하면. 점막은 뭐 이런 걸로 지워주고, 맞아주면 된다. Bottom을 둘이 밀겠다. 구슬 내꺼. 저요? 히오스 못해요. 방금 판도 어이없게 진 거 봐봐. 염동력 썼어? <laughs> 알바 알려달라고? 이거 끝나고 알바 얘기 좀 더 할게요.
아, 수비가 붙는구나 이제.
불의 고리. 이게 좋은 특성이거든요, 원래. 아우, 요거 알바 얘기 더 하지 말아달라고? 하지 말라면 하지 말아야지.
<laughs> 풀코치. 아, 그런 코치도 있으면 좋지. 나만의 빨간 펜 선생님. 이걸로 그냥 돌아다니면서 지워요. 요걸로 돌아다니면서 지운다. 그냥 걸어갑니다 뭐. 무라딘이 이런 거 봐줘야 된대 사실. 반납했고. 요거. 아, 늦었다. 풍요가 조금 일찍 깔렸으면 어땠을까 싶은데. 요거 정화주 가야겠다. 우리가 반납하죠? 오케이. 자, 승리 플랜으로 가자. 그 거미여왕의 무덤 승리 플랜 알려드렸죠. 첫 입금하면은 뭐예요? 첫 입금하면 앞라인 까서 10렙 먼저 찍는다. 그럼 두 번째 입금 준다. 세 번째 입금 준다. 이렇게. 리플레이 컨텐츠요? 구독하신 분들은 리플레이 컨텐츠 생각 중인데. 첸 같은 거 하지 말라고? 아, 솔직히 첸 못 버려요. 저 와우에서도 판다렌 유저였기 때문에. 첸 너무 좋아. 판다 좋아. 판다 못 버려요. <laughs> 판다 못 잃어. 퀘스트를 갔다. 야, 요거. 아이씨. 우리가 근데 이득을 못 봤네. 자가라는 사실 갱킹을 좀 무라딘이 날카롭게 와주면 좋은데. 이거 땄다. 안 돼! <laughs> 이거 내 잘못이야. 내가 못했다, 이거. <laughs> <laughs> 자가라 말 대신해 준 거라고? 오, 좋다 좋다 좋다. 아, 괜찮아. 술통이 나오면 이제 게임 끝나. 일단 10. 어? 굴러! 굴른다! 와우. 안 돼! 한번 버텼다. 근데 적반납이네. 해머가 붙박이라서, 씨. 가자, 빠지자. 그래도 해머 있어서 저 막긴 잘 막았네. 알라라크랑 저 뭐야. 아, 이거 리밍이 잘했다. 알라라크랑 자가라가 술통에 약하긴 약하거든요. Bottom 먹어야 돼. PC방에서 방송하는 거야. 집에서는 방송하기가 좀 그래가지고. 눈치도 보이고. 28 먹고 게임하고 있어봐. 눈치 엄청 보이지.
그치. 개걸 빼고. 나 반납하고. 씨, 해머 그냥 우직하게 딜하는 거 봐봐. 해머를 앵간치 하면은 그냥 막 가지고 놀아요. 해머 가지고. 뒤집으면은 그냥 뒤집으면 Q 쓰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나오기는 쉬워. 반납 좀 해봐. 염동력 빠졌다. 이거 위축의 불길. 이번 판은 위축의 불길이다. 올라가지고 굴려 굴려. 결속 있잖아. 와, 저걸 다 못 잡았어. 반납해봐, 반납해봐. 어? 첸 구슬버그가 뭐냐면은 저 구슬 먹으면 갑자기 구슬 스택이 10개씩 오르는 거야. <laughs> 따다다닥 해가지고. 요거만 안 나가면 돼. 다 막아줘.
이제 내가 이기거든? 너 죽었어. <laughs> 자기가 쓴 개거라기에 자기가 막혀버렸다. 길이 막혀버렸다. 너네 죽었어. 세 분 나오면 길 막어. <laughs> 이렇게 빠져나오면 되죠? 사거리 증가. 여게 꿀이거든? 나비처럼 나와서 이게 자가라를 따냐 못 따냐의 그 핵심이기 때문에 요거 무제한이에요. 생명력 재생량이 늘어난다. 구슬을 얻을 때마다 굴려준다. <laughs> 굴려 돌려 돌려 돌림판. 뭐야, 잘못 골랐어. 우리가 다음 반납 또 할 수 있죠? 아이고. 대놓고 키스했다고? 누가 대놓고 키스를 해. 한번 빠지라고. 오케이. 지금 어제 숙취가 안 깨가지고 술통을 너무 라인 클리어 빨리 해주고 불의 고리 찍어서 라인 클리어가 빨리 되죠. 그치, 길 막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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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라라크.
와, 더럽게 안 죽네. 안 죽기는. Bottom 지우러 갈게요. 난 bottom 먹을게요. 자가라 바보 돼요. 이거 뭐 아무리 많이 쌓아봐야 0.3 증가면은 공격력 뭐 한 50 오르나? 내가 방해할 수는 없거든, 입금을. 위축의 불길이라서 내가 넣으면 되는겨? 내가 딱 13개니까 넣을 수. 에이, 이거 먹든지 넣든지 둘 중에 하나만 확실히 했어야 됐었는데. 판단을 잘못했어요. 디아 잡자, 디아 잡자. 호잇! 아, 첸 괜찮아요. 첸 잘하면 좋아. 이런 디아, 저기 막 뭐 디아다 이런 식이면 괜찮아요, 첸이. 왜냐면 뒤집을 때 그냥 Q로 빠져나오면 되거든. 그래서 사실 디아의 그 포커싱에서는 면역이에요. 그 새끼거미를 빨리 잡아줘야 된다, 얘네. 얘네가 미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. 20이거든? 요거는 무조건 술통 사고. 요건 궁강이지, 당연히. 초반에 많이 죽었는데, 저 뭐야, 한번 그냥 술통 나오니까 그냥 게임 얘기가 바뀌지? 얘네 대놓고 이거 먹고 있는데? 한번 뺏자. <laughs> 힝. <laughs> 약오르지? <laughs> 술통이 이런 거 이제 뺏어 먹는 거는 거의. 야, 근데 많이 쌌다. 저거. 나도 아프겠는걸?
위축의 불길로 알라라크를 바보를 만들어 줍시다. 요걸 넘어갈 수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딜교를. 얘를 넘어가서 딜교를 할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똥리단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이거예요. Q를 통한 뭐야 이동이 괜찮아요. 궁 나오니까 얘기가 달라지잖아. 위축의 불길, 리밍을 약화시킨다. 디아도 약화시킨다. 그쵸? 아까 라인전에서 조금 불리한가 싶었는데 술통 나오니까 바로 얘기가 바뀌잖아. 요거 쳐, 요거 쳐, 얘들아. 이렇게 하면서 구슬 이 정도까지 먹었으면은, 구슬 이 정도에 정화 주면은 알라라크한테는 거의 그냥 딜이 안 박힌다고 봐야 되고. 근데 사실은 적 조합이 좀 힘들긴 했어. 이제 3딜러가 돼버렸죠.